로마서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맨 마지막 이십 절 말씀 후반부 스스로 믿는다라고 하는 말만 없으면 정말 완벽한 율법의 백성이고 율법의 특혜 그리고 선민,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날들 동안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율법의 교훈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고 맹인의 길을 인도하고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 되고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 어리석은 자의 교사가 되고 어린아이의 선생이 된다면 이건 우리 교회의 우리 신앙과 우리의 믿음의 표본이고 뭐 표대고 그리고 목표고 사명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 십팔 절에서부터 십칠 절 율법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조차, 이것조차 포함해서 사실은 그 위에 앞에 의지한다는 것과 하나님을 자랑한다는 이 자랑이 세상 속에서 사람들을 조롱하기 위해서 쓰는 그런 표현임만 아니라면, 이 문장 문구대로만이라면 이것은 우리가 평생 헌신하면서 신앙생활하고 거룩하게 살고 하는 것의 기준이고 목표고 사명이고 표대랄 거, 표대랄 거라는 거죠. 표대일 거라는 거죠. 그런데 이게 아니다는 거죠. 네가 유대인이라고 불리는 네가 스스로 믿는다라고 하는 요 밑에 맨 마지막 부분만 딱 빠지면 참 좋겠는데, 그렇게 스스로 믿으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것은 이렇게 스스로 믿어, 이게 좋은 옳고 바른 방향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율법의 교훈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는 게 이게 우리의 한 주간의 삶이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내게 주신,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이잖아요. 아멘으로 받을 수, 받는, 아멘으로 받아야 하는 마땅한 그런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스스로 안다, 스스로 믿는다, 스스로 믿는 거하고 이 실제, 그러니까 이게 어, 인간적인 어떤 노력과 결심, 각오, 이것으로 여, 연결이 되면 그때부터는 설교는 다 병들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 썩게 됩니다. 벌레가 생기게 된다는 거예요. 인간의 어떤 이 노력과 그리고 인간의 어떤 선함, 어떤 자기 자부, 자부심, 그리고 스스로 믿음, 자기의, 자기 자랑, 이게 스스로 믿는다라고 하는 것이 믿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가능성을 자기에게 열어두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신앙은 수련이 되고 그리고 도, 도 닦는 것이 되고 깨닫는 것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인간의 공로가 되고 만다는 거죠. 하나, 하나조차 여기 아무거나 하나 딱 걸, 걸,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빠지면 이것이 그게 온전한 것이 하나, 하나라도 있는지요. 어린아이의 선생 쉽습니까? 어린아이의 선생은 내 결심과 내 노력으로 도달할 수 있는 어떤 영역인가요? 아이들 하면서 무슨 생각하셨습니까? 아이들의 재롱잔치를, 아이들의 그, 그걸 보면서 어떤 마음이 드셨습니까? 참 선하고 참 좋고 참 행복하지만 그게 만약 어떤 것의 노력에, 인간의 노력에 쌓은 탑이라면 그것만큼 허망한 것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도 스스로 믿는다라고 하는 말만 없으면 참 좋은데 하나도 자기 자랑이 아닌 게 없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과 선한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오늘 그렇게 십팔 절 그렇게 돼 있죠. 하나님의 뜻을 알고 율법의 교훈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는 것. 이건 영지주의가 처음부터 교회를, 교회가 딱 태어날 때부터 태생적으로 이쪽 방향으로 나가게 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특별한 지식, 신비한 지식, 영적인 지식, 이 지식과 지혜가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다. 이게 그런 선한 믿음을 가지는 것은 좋은 겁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다른 사람들과 나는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안 그렇겠습니까? 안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 나, 나 혼자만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고 나한테 하나님께서 신비한 말씀을 주시고 조금 꿈에라도 그런 이 그 현상을, 그런 느낌을 받으면 당장 내 어깨가 올라가는데, 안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간증하는 사람들 한국에 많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렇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저는 묻고 싶어요. 그러면, 그러면 너한테만 그렇게 말하더냐? 이게 우리가 어떤 하늘의 신령한 그 비밀을 알게 된다, 깨닫게 된다, 특별한 지식을 알게, 갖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다시 말하면 요 이 십팔 절 하나를 딱 보시면 율법을 통해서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다, 무엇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지 구분할 수 있다, 스스로 믿는 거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알고 배우고 어려서부터 암송하고 이마와 문설주 기둥에다가 붙이고, 그리고 좋은 선생님 모셔다가 회당에서 안식일마다 하나님의 율법을 해석하는 것을 듣고 감탄하고, 우리하고 똑같잖아요. 우리 신앙생활 하는 거하고. 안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좋은 목사님 모셔다가 예. 새해가 되면 재직 수련회 하고 은혜 받고 부흥회 하고 부흥사경회 하고, 우리 해, 해왔던 모든 신앙의 과정하고 하나도, 하나도 다를 게 없잖아요. 유대인들 그랬습니다. 저명한 랍비와 학자, 그들에게 듣고 알고 있다는 것으로 의롭게 되었다라고 착각했다는, 스스로 믿었다는 거지. 율법을, 말씀을 들으면, 말씀을 들으면, 말씀을 듣는다는 것 자체가 내가 의인이라고 하는 증거다. 하나님께서 의인이 아닌 사람에게 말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의인이 아닌 사람에게, 자기 백성이 아닌 사람에게 말씀을 들려주시지 않으니까 말씀을 듣는 것으로 만족하고 그것이 내가 의롭다라고 하는 증거다. 행한 거다, 내가. <laughs> 하나님, 여러분, 지난주에 우리가 마지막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뒷부분, 악한 악에서 구해 주시옵소서 라고 하는 것을 들었는데, 그게 들은 것이 악에서 구해, 구함받은 행위가 되었나요? 듣는 거하고 행함하고 그게 같은 말입니까? 들으면 행한 것입니까? 그런데 그걸 확증이라고 생각하고 그걸 증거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자기 확신인데, 자기 확신, 스스로 믿었는데 자기 확신일 뿐인데, 그래서 오래 믿은 신앙, 묵은 신앙 안 좋습니다. 안 좋습니다. 묵은 신앙, 제가 나 비하하려고 그런 게 아닙니다. 늙은 세파트 같이, 늙은 노견 같이 집안에서 일하는 일을 다 아는 거예요. 아침에 스푼이 떨어질 시간도 알고, 아는 거죠. 아침에 어, 차 타다가 스푼 떨어질 시간까지 아는 거예요. 몇 시에 어, 둘째 딸 누가 올 건지, 친구가 누가 올 건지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다 꿰고 있는 거예요. 시, 교회 안에서 일, 일 년만, 삼 년만 신앙생활 해보면 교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다 아는 거죠. 교회 오래 다녔기 때문에, 말씀 많이 들었기 때문에, 예배 많이 참석했기 때문에, 모태 신앙이기 때문에, 믿음의 가문이기 때문에, 우리 집 명절 때마다 가서 말하잖아요. 우리 집안은 장로가 몇 명이고 목사가 몇 명이라고. 한국 교회, 한국 땅에 목사 장로 없는 집안이 어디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구원인 양, 그것이 행함인 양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는 것을 최고의 긍지로 여겼던 유대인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돌들이 소리 대신 소리 지른다. 돌들이, 너희가 찬양하지 않으면 돌들이 대신 소리 지를 거다. 명예와 자긍심 참 중요하죠. 신앙의 몇 대가 되었다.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비추어서 네 스스로 너, 네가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고 있지 않는가? 자신을 살피게 하는 그런 말씀이잖아요. 거기 각주가 딱 붙어 있어요. 이 십팔 절 말씀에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이렇게 돼 있는데 밑에 각주 한번 보실래요? 뭐라고 돼 있어요? 능히 같지 아니한 점을 분별하라 이렇게 돼 있죠. 각주가 있으신 분은 성경책에 각주가 붙어 있는 부분, 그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한다라고 하는 말, 어, 젊은 부자 관료 예수님께 찾아와 가지고 선하신 선생님, 내가 어찌해야, 무엇을 해야지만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하나님 말고는 선한 분은 안 계신다. 그러니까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다라고 하는 그 말 속에서 하나님 외에는 이 땅에 선한 분이 안 계시고 선한 것은 없는데, 이 땅에는 어둠이었는데, 그러니까 주님께서 오셨죠. 밝음이었다면, 선했다면, 하나님의 목적대로 그렇게 했다면 하나님께서 구원하기 위해서, 악에서 건지시기 위해서, 지키, 악에서 지키시기 위해서 아들을 보내지 않으셨을까? 하나님의 영을, 주님의 영을 우리에게 보내지지 않으셨을까? 지극히 선한 것, 율법의 교훈을 받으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다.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할 수 있다. 지식과 지혜의 차원으로 생각하는 거죠. 안다, 스스로 믿는다. 빌립보서 일 장 십 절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라고 말합니다. 분별, 분별하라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라 말합니다. 아주 공식적으로, 구체적으로, 제대로. 그런데 오늘 각주에 보면 능히 같지 아니한 점을 분별하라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능히 같지, 같지 않은 것을 분별할 수 있다. 이게 이단에서 딱 알 수 있는 거죠. 이단은 뭐가 다른 거라고요? 끝만 다른 거라는 거지. 끝만. 다 똑같은데 요 끝만 살짝 다른 거예요. 이쪽으로 가고 한쪽으로는 이쪽으로 가고. 이걸 가지고 이단을 분별해야 된다. 그런 것처럼 능히 같지 아니한 점, 능히 같지 아니한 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바로 앞에 섰을 때 술사들이, 이집트의 술사들이, 바로의 술사들이 모세의 그 기적을 따라서 했잖아요. 모세의 기적을 똑같이 따라서 했습니다.
능히 같지 아니한 것을 분발, 분, 분간할 수 있는 능력, 우리 믿음의 식구들에게 그런 하나님의 눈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정말 똑같거든요. 정말 똑같습니다. 식혜, 늘 이야기 말씀드렸잖아요. 비락 식혜. 요즘 식혜가 얼마나 많은데 어떻게 분별할 수가 있겠습니까? 청소기, 로봇 청소기 얼마나 많은데, 다이슨 날개 없는 선풍기 다 따라서 하는데요. 스마트폰 어떤 회사든지 다 똑같이 하는데 거기에서 진짜 분간할 수 있는가? 그런 것은 분간 못해도 됩니다. 이단, 사탄의 미혹, 죄악 어떻게 구, 구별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이게 썩지 않을지 어떻게 믿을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나를 배반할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어저께 뉴스 보셨잖아요. 로, 중국에서 만든 로보트가 사람보다 더 우아하게 발차기, 뒷 발차기, 태권도 동작으로 이제 사람을 공격하는 시대가 되었다. 에이아이를 장착한 로보트가 그래가지고 그 너무나 속에 사람이 들어있는 거 아닌가 의문을 제기하니까 뭐라고 했어요? 그러면 그, 그거 만든 회사 사장이 나와가지고 같이 대련을 맞았습니다. 사람이 발로 차는 것보다 로보트가 찼으니 얼마나 세겠습니까? 저쪽까지 나가서 떨어졌습니다. 죽습니다. 방어 막 안 했으면 사장 죽었을 겁니다. 인기가 한쪽으로는 올라갔지만 어, 로봇이 야 저렇게 중국이 저렇게 빠르게 저가의 그 반도체 생산 공정을 가지고 유럽, 미국보다 더 탁월하게 그렇게 앞질러 가고 있다. 전기차도 그렇고 다 건너뛰어가지고 송전탑 없이도 그냥 위성 띄워가지고 어느 곳에서든지 어디에서든지 다 지피에스를 통해서 자기의 위치를 파악하고 소통하고 하는, 우리보다 훨씬 더 앞서간다. 또 한쪽에서는 저것은 이제 로봇의 인간을 향한 공격의 시발점이 될 거다. 어떻게, 어떻게 믿을 수가 있느냐. 변치 않을 것을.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 진짜로 이, 이 말씀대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은혜라면 약인지 독인지 구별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구원자가 누구냐는 거예요. 오늘 살아계신 분은 누구시라는 거예요. 독버섯이 훨씬 더 화려하고 아름답지만 화려하고 아름다운 것이 선한 게 아닙니다. 자기 확신을 믿음과 구별하십시오. 자기 열심으로, 자기 열심으로 자기 자랑이 되면 그 열심은 열심 한 만큼 바벨탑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열심히 싸운 만큼 바벨탑이잖아요. 소망인지 개인의 희망사항인지 분간해야 되잖아요. 사랑인지 집착인지 분간해야 되잖아요.
종교인지 철학인지 조금 더 합리적인 것, 이것은 우리의 목표일 수 없습니다. 그렇죠? 조금 더 합리적인 것, 조금 더 윤리적인 것, 조금 더 도덕적인 것. 차선책은 최악입니다. 악입니다. 악. 차선, 차선은 믿음의 백성들에게 차선은 없습니다. 전심만 있을 뿐이지, 온전함만 있을 뿐이지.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완전한 선이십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노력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대림절 넷째 주간 화요일을 보내면서 오늘 이 말씀 다시 한번 봅니다. 좀 더 착한, 착하게 사실 겁니까? 조금 더 착하게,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조금 더 낫게, 조금 더 좋게. 그것은 우리의 방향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가장 선하신 분, 가장 온전하신 분, 가장 나를 사랑하시는 분, 내 이름을 기억하고 내 이름을 손바닥에다 새기고 잠잠히 부르시며 사랑하시는, 신실하고 순전하고 허물이 없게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게 하실 우리 주님만 붙들고 빛이신, 생명이신, 길이신 주님과 동행하는 아름다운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존귀하신 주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빛이요 진리요 생명이고 영원한 생명이신, 어려서부터 암송했다라고 하는 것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마치 내가 행한 것처럼 착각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이마와 문설주에다 붙이고 다니면서 자랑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성경 옮겨 쓰는 것이 내 의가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알고 있다는 것으로 의롭게 되었다라고 하는 증거다, 확신이다 착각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늘 말씀으로 자기 자신을 비춰보게 도와주셔서 믿음의 가문, 온전한 가문 좋지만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집안에 목사가 있는 것으로, 장로가 있는 것으로 그것을 대신하지 아니하도록, 믿음을 대신하지 아니하도록 아버지 하나님 신실하게 순전하게 허물없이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그 온전한 사랑 가운데 오늘 또 그 풍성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권세를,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긍휼을, 오래 참으심을, 인자하심을, 용납하심을, 그 풍성하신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거하는 아름다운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외에는 선한 것은 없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사오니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는 가장 온전한 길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우리에게 찬송을 주시고 우리에게 감사를 주셨사오니 오늘 우리의 입술에서 그것이 떠나지 않게 도와주시고, 악한 독버섯인지 아버지 하나님 선한 것인지 분별할, 분별할 수 있는, 분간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마음과 진리의 기준과 잣대를 가지고 오늘도 살아가는 귀한 날 되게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